괜찮으세요? 아, 그 본인 이야기세요, 혹시?
간지러워서 긁어서 거기가 조금 상처가 나면,
음.
어우, 그쵸, 그쵸.
성상은 너무 아플 것 같은데?
아, 그거 제 이제 개인적 경험인데 털 부위를 너무 심하게 긁으면 아,
아, 경험담.
털 얘기를 왜 이렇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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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.
그리고 발음은 또 왜 이렇게 정확해?
두 번째 사연입니다. 어, 생식기가 간지러운 상담도 받아주시나요? 요즘 일상생활에서 생식기 쪽이 자주 간지럽거나 따갑더라고요. 그래서 더 열심히 닦아주고 있는데 밖에서도 물티슈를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닦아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도 계속 간지럽거나 따갑더라고요. 병원에 가봐야 하나 싶다가도 또 간지러운 게 괜찮아지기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염증이 걸린 걸까요? 그냥 집에서 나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
괜찮으세요?
아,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읽는
아프, 아니,
수고하셨습니다.
음.
아픈 게 티가 나셔서 괜찮으세요?
그러니까
네, 아.
아, 그 본인 이야기세요, 혹시? <laughs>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
아, 네, 괜찮습니다. 진행, 진행하시죠. 네. <clears throat>
진행하고 있는데요?
정신 차리세요.
아니, 근데 이거 여성분인지 남성분인지 모르겠어요. 왜냐면 둘 다 간지럽고 따가울 수 있잖아요.
아인가?
왜 또?
아, 왜 또?
<laughs>
왜요?
아닌가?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.
그놈의 엠비티아이.
아,
네, 만약에 여성분이라고 했을 때 만약에
음.
음.
그 물티슈를 들고 다니면서 여기를 닦아주는 게 별로 안 좋지 않나요?
그쵸,
안 좋아요.
그렇죠, 안 좋죠.
물티슈는
화학
음,
아무래도.
제품, 화학 성분
그니까,
음.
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.
음, 안 좋을 것 같아요.
남성도 좋진 않잖아요, 그죠?
아, 어.
예, 예.
음. 근데 어, 어쨌든 그 생식기, 여자는 생식기 쪽에 어쨌든 습기가 있잖아요.
애기용 괜찮다.
근데 그거를 또 물티슈로 닦는 거는 좋지는 않을 것 같아.
음, 음.
말, 말려도.
음, 음,
맞아. 원래 남성분 성기도 사실 제일 좋은 건 습하지 않게 유지하는 건데
말려도. 음, 음,
음.
물티슈로 닦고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지 않는다면 조금 계속 간지러운 게 계속
음. 맞아요,
그쵸,
반복될 것 같아요.
맞아요.
예.
맞아요.
음,
간지러워서 긁어서 거기가 조금 상처가 나면
음.
어우,
성상은 너무 아플 것 같은데?
계속
그쵸, 그쵸.
음.
반복될 것 같아요. 아, 그거 제 이제 개인적 경험인데 털 부위를 너무 심하게 긁으면 <laughs>
아, 경험담.
분노에 긁기도 했어요?
아니 그 털 털 그 그 뭐죠? 아, 그 모공이라 해야 되나?
털 얘기를 왜 이렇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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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.
그리고 발음은 또 왜 이렇게 정확해?
근데 어쨌든 물티슈는 여성이든 남성이든 별로
권하진 않는 걸로.
음,
권장하지
음.
음,
않아요. 근데 어쨌든 이 사람은 지금 간지럽거나 따가운 게 너무 커서 이건 염증인데요.
그러면 여자랑 남자로 만약에 나눠서 해보면 여자는 질염일 수 있고, 그쵸?
음. 그쵸.
어, 어, 방광염일 수도 있고, 남자는 어때요?
방광염일 수도 있고.
요도? 요도염?
남성 심하면 모낭염도 있을 수도
음,
어, 모낭염.
있고 뭐 아니면
그쵸.
음.
정말
음.
포피염?
포피염? 어, 포피에 염증이 있을 수도
근데 근데
음.
음,
있고.
어디지?
근데 약하니까, 피부가
병원?
음.
약하니까 상처가 잘 날 수 있고, 그러니까 너무 간지럽고 긁고 싶더라도 뭐 연고 같은 거 발라가지고 좀 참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뭐 평상시에 조금 습하지 않게끔 해줄
밖에서 그냥 바- 밖에서 하시죠.
음.
수 있는.
손선풍기. 손선풍기 갑자기 생각.
화장실에서.
선풍기 없어요. 그거 갑자기 생각나네.
아니 근데 이거 진짜 조금 주고 싶은 팁 중에 하나는 이제 이건 밖에서 말고 집에서는 저는 집에 있을 때 속옷을 안 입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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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.
어.
속옷을 안 입고 그냥 잠옷 바지, 그러니까 널널한 잠옷 바지.
음. 맞아. 좀 통- 어, 통풍이 잘 되는.
음, 음.
네, 맞아요, 맞아요.
털이 빠지는 건 어떡해요?
아, 왜 이렇게 자꾸 털을.
아니, 아니 저희 남자들도 이렇게 편하게 그 하는데 제일 이제 힘든 부분이 털이 자꾸 빠져가지고.
음. 그 돌돌이,
그니까 어, 돌돌.
아, 돌돌이로 그냥
돌돌이를
어, 어쩔 수
약간
예,
아니
없죠 뭐.
치우는.
그렇게.
근데 어쨌든 진짜로 집에 좀 통풍이 잘 되게끔 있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남성분들도 이렇게 달라붙는 속옷보다는 집에 계실
음,
음.
때는 트렁크 그냥 널널한 거 입고 계시는 게 좋고.
음. 그러니까 염증에 걸린 거는 맞는 것 같아요.
음.
어, 그래서 왜 그 약국에 보면은 애기들 바르는 그 기저귀 발진 연고 같은 거 있거든요.
계속이니까. 음.
그런 거 바르면은 잘 낫더라고.
만약에 여성분이라고 가정을 만약에 하면은 질염일 가능성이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음.
질염은 병원을 가야만 낫는데 진짜 곧 죽어도 못 가겠으면 질정이라도 해야 돼요.
맞아요. 음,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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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진짜 생각보다
아, 근데, 음.
음.
그 고민하는 것보다 병원 한 번 가면 진짜 금방 낫거든요.
맞아, 맞아. 진짜 별거 아닌데.
주사, 주사 한 번 놔도 낫기도 하고, 그래서 너무 이렇게 방치하는 것보다는 빨리 이제 약국이든 병원이든 가서 치료를 받는 거를 권해드려요.
맞아.
음.
만약 아이형이라서 병원에 가기 좀 어렵다, 남성분이다 하면은 그 파우더.
어, 파우더?
음.
음,
베이비 파우더?
저는 네, 그러니까 베이비 파우더나 그 남성용 같은 것도 파우더가 있더라고요. 그냥 이렇게 하면은 그 분말이 나오는데 제가 아토피가 원래 좀 있어가지고
음, 어,
아.
그럴 때 이제 간지럼 완화로 이제 그 이런데 이제 접히는 부위에 파우더 뿌려주면은
음,
어,
산뜻해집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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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피부가 조금 간지럽다라고 하는 남성분이라면 사타구니에 이제 화장실 들어가셔서
음,
음.
이렇게 뿌리고 나오시면 <laughs> 좀 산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.
아. 그 병원 얘기 나와서 말씀드리자면 제가 최근에 병원에 가서 한번 그 검진을 받아봤거든요.
음.
그 임신 계획 해갖고
음.
아, 네네네네.
이제 보아 이렇게 하시는데 이제 가면은 바지를 벗으라고 시켜요.
어,
그래서 바지를 벗었,
응, 응, 응.
음.
벗었는데 <laughs> 벗었는데 이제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 벗었는데.
그래서
아.
아.
이게 내가 부끄러운 거지 상대방 의사분들은
음.
하긴 얼마나 많이 보시겠어 그분들은.
전혀 그쵸 신경 안 쓰니까 저는 그냥 병원에 빨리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맞아, 그게 가장 베스트긴 해요.
음. 결론은 병원에 가자. 어, 병원에 가자. 그 성기라고 해서 뭐 특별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니까 어, 그냥 감기 걸리면 병원 가듯이 병원에 가는 것이 어, 나의 건강을 위해서 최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따봉.
아, 좀 알려줘요. 나 같이 하게. 따봉할 때.
따봉.
나도 진짜 옛날 사람이 나도 잘 안 쓰는 건데, 이거.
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고요. 혹시 우리 구독자분들 저에게 사연 보내주실 거면 여기다가 이렇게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같이 한번 고민 나눠봐요. 여러분, 그럼 안녕.
빠이빠이.